일단은저희들한테 있어서 저희멤버들한테 있어서 희 명에서 는 명이 됐다다특별하는달라졌 저희는 저희는 저희 저희는 저희저희 저희는 저희는 는 시간 동안 함께하면서 항상 서로만 바라보고 서로의 행복을 바랬었고 했었던 마음이 큰희 같아요. 그 저희 다섯 명이 된 지금 저희 한테 있어서는 가장 큰 행복이고요. 그 그래서 더더욱 더 다섯 명이서 많은 곳에서 많은 팬분들을 만나고 함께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마지막 퍼즐로 함께 한 거니까 민현씨 소감이 가장 궁금하긴 해요. 네, 어, 2년이 꽤긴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2년 동안 각자 의 위치에서 열심히 해왔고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다섯 명이서 앨범을 발매하게 되었는데 어. 음, 정말 저는 멤버들과 너무 오래 함께 지냈고, 그리고 서로 각자의 위치에 있을 때도 너무 자주 봤어요. 너무 자주 봤고, 그렇기 때문에 어, 특별히 다르고 다르게 느껴지는 거 없었고, 오히려 더 뭔가 어, 멤버들과 더 앨범 준비하는 기간이라든지, 뭐 콘서트 준비하는 기간이라든지, 그런 시간들이 더 애틋하고 소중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이어생 질문이 나 혼자 산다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예고 편이 나갔거든요. 이번 주 방송이죠. 맞습니다. 네. 주 어머니도 금요일. 등장하시는 것 같고요. 네, 어머니도 함께 등장합니다. 네. 어때요? 네. <laughs> 이제 함께 네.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혼자 사는 경험을 네. 해보니? 어, 일단은 저희가 중 제가 중삼 때 서울에 올라와서 약십년 가까이 지금 저희가 구년십년 가까이 숙소 생활을 하다가 삼 개월 전에 이제 나오게 됐어요. 나오게 돼서. 나오게 된 이유는 일단 저희가 함께 오래오래 살아보니까 각자 좋아하는 분야도 있고 뭐 서로를 존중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 나와게 나와 살게 되었는데 뭔가 나 혼자 산다 원래 너무너무 좋아하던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무대 위의 제 모습이 아닌 일상생활 인간 황민현으로서의 모습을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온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음 다른 분들도 숙소 생활 이제 그만하고 나와 있는 심정이 어떨까요? 뭐좀 외로울 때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근데 저희가 어 계속 같이 있어요, 그래도. 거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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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 계속... 시간 네. 빼고는 항상 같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사실 그렇죠. 따로 산다는 느낌이 거의 없거든요 네. 저희끼리는 더남이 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에 네. 있어서도 그리고 네. 또 자주 서로 멤버집 가서 잠도 자고 저희 네. <laughs> 집에 다리 멤버들 옷이 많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거의 뭐 미나 집에서 살다시피 하고 <laughs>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뉴즈에의 팀웍을 볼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싶어요.